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은 어느 며느리분이 보내주셨습니다. 시어머니가 동서에게 폭행을 당한 것을 보고 통쾌하셨다고 하시네요. 무슨 사연이기에 시어머니께서 폭행까지 당하셨는지 읽어보겠습니다. 시댁 잘 만나는 게 정말 큰 복이라고 하잖아요. 저 역시 결혼 후에야 그 말이 사실이라는 걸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시댁을 잘 만났다면 저의 결혼 생활도 더 행복했을 텐데요. 그래서인지 시어머니가 나이 먹고 봉변 당하는 것을 보고도 기분이 좋기만 하네요. 시어머니가 큰 상처를 입은 것도 자업자득이라는 생각뿐입니다. 솔직히 언젠가 찾아올 일이었다고나 할까요? 먼저 우리 남편 집안에 관해서 이야기하면요. 남편 포함 총 3형제입니다. 남편은 둘째고 위에 형은 아직 결혼을 안 했고 지금은 해외 거주 중입니다. 동생은 결혼해서 동서를 두고 있지요. 남편을 비롯한 삼형제 모두 정상인입니다. 시어머니가 그런데 그 밑에서 모두 정상인으로 큰 게 신기할 정도예요. 제가 남편이랑 사귀다 시어머니 만난 그날을 아직 잊지 못합니다. 무슨 식당에서 처음 봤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그때 이미 저는 진지하게 결혼을 생각하고 있었고 시댁에 잘 보여야 한다는 생각에 시아버지, 시어머니에게 선물을 사드렸어요. 식사 후 선물을 하나씩 드렸는데 시아버지는 평범한 반응을 보이시더군요. 아이고, 뭐 이런 걸 다. 그런데 시어머니의 반응은 남달랐습니다. 말 한마디 않고 받은 선물 포장을 그 자리에서 찢으시더군요. 선물 내용물은 그때 한참 인기 있던 건강식품이었습니다. 나이 좀 드신 분들 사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던 모 제품이었는데요. 그걸 본 시어머니가 갑자기 눈을 부라리며 언성을 높이는 겁니다. 내가 늙은이로 보이니? 이런 걸 선물이라고 가져다 줘? 순식간에 분위기가 싸늘해진다는 게 무슨 뜻인지 그때 제대로 알았습니다. 그때 황당함이 앞서 화도 나지 않더군요. 살면서 선물 드리고 그 자리에서 면박을 받아본 것이 처음이었거든요. 분위기 이상해지는 가운데 남편이 간신히 수습한 기억이 납니다. 그때부터 시어머니가 좀 정신에 문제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정신과에 가볼 수준은 아니라도 남 피곤하게 만드는 사람이었던 거죠. 이건 일부고 결혼 전에도 시어머니와 여러 피곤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결혼하기도 전부터 제삿날에 저더러 음식 만들고 일하라고 독촉한 적도 있다니까요. 진지하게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시어머니 때문에 결혼 안 하겠다는 생각도 몇 번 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을 너무 사랑해서 결국 결혼까지 했는데요. 결혼 후에도 시어머니는 조금도 달라지지 않더군요. 천만다행히도 합가하지는 않았는데 합가했으면 정말 난리가 났을 겁니다. 동서가 한 짓을 제가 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합가를 안 하니 전화나 방문으로 시시콜콜 간섭을 다 하더군요. 심지어 매일 집에서 해먹는 식단을 사진 찍어서 자기에게 검사 맡으라고 한 적도 있습니다. 제가 참다 못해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난 이렇게는 못 살아. 시어머니 자기가 어떻게 좀 해봐. 안 그러면 이혼이야. 이후 남편이 어떻게 시어머니를 설득했는지 간섭이 조금은 덜해졌습니다. 어디까지나 조금이었지만요. 그리고 남편 동생도 결혼했습니다. 이 동서는 척 보기에도 얌전하고 조용한 사람이더군요. 옛날에는 운동했다는데 지금은 평범한 화장품 가게 직원이었고요. 남들 두마디 할 때 자기는 한마디만 하거나 한마디도 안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시어머니로서는 저보다 그런 동서가 더 손쉬운 먹잇감이었나 봐요. 동서가 들어오면서 시어머니의 괴롭힘은 동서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자기 딴에는 괴롭힘이 아니라 관심이나 사랑이었다고 말하지만 개소리죠. 제가 봐도 정말 너무한다 싶을 정도였습니다. 제게 했던 매일 먹는 식단 사진 찍어서 검사 맡으라고 하는 짓은 물론 제삿날 같은 집안 행사는 그야말로 중독자 수준으로 철저히 지켰습니다. 특히 제삿날에는 온갖 중노동을 다 해야 했어요. 저도 마찬가지였지만 동서 쪽이 좀 더 심하게 괴롭힘을 당하는 게 똑똑히 보였죠. 제가 몇 번 대신 위로하고 챙겨주고 했지만 시어머니는 여전히 달라지지 않더군요. 동서 저러다가 큰일 나겠어. 자기나 자기 동생이 어떻게 좀 해봐. 답답해서 제가 남편에게 동서 좀 돌봐주라 한 적까지 있을 정도예요. 남편이랑 남편 동생도 시어머니에게 몇 번 이야기했지만 바뀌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번 제삿날에 크게 폭발했어요. 한창 제사 음식 만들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또 동서를 잡아요. 국 좀 끓이랬더니 이걸 국이라고 끓이는 거냐? 소고기 제대로 안 볶고 넣으면 국물이 다 상한다고 했잖아. 제사상에 올릴 국을 끓이는 문제로 정말 동네가 떠나가라 소리를 지르고 삿대질을 다 하는 겁니다. 마침 남편과 남편 동생은 마트 다녀오느라 자리를 비운 때였고요. 시아버지는 자기 땅 파는 문제로 나가신 상태였습니다. 말릴 사람이 저밖에 없다 싶어 제가 끼어들려 했습니다. 그때 입국 닦고 있던 동서가 딱 한마디를 하더군요. 18. 그러면서 왼손을 들어 시어머니 뺨을 때리는 겁니다. 흔히 보는 싸대기를 넘어 진짜 사람 잡는 싸대기였어요. 뺨을 세게 맞으면 고개가 휙 돌아가면서 피가 튄다고 하잖아요. 그게 현실에서 가능할 줄은 몰랐습니다. 시어머니가 놀라서 눈 동그랗게 뜨는데 다시 동서가 오른손을 들어 또 시어머니 뺨을 때리는 겁니다. 오른손잡이라 파워가 더 강했나 봐요. 이번에는 시어머니가 견디지 못하고 그대로 쓰러졌거든요. 피까지 흘리면서 쓰러진 시어머니 내려다보며 동서가 말하더군요. 다시는 나 볼 생각 하지 마라 쌍년아. 그리곤 차고 있던 앞치마를 던져버리고 그대로 집 밖으로 나가더군요. 뭐랄까요? 무시무시한 광경이었지만 희열도 느껴졌습니다. 자기가 세상을 주무르는 듯 막 행동하던 시어머니의 비참한 꼬락서니를 본 것이니까요. 바로 시어머니 부축해야 했지만 저는 모른 척 남편에게 전화부터 걸었습니다. 놀란 남편과 남편 동생이 곧바로 차 타고 집으로 달려왔죠. 당연히 제사고 뭐고 다 와장창 무너졌습니다. 시어머니의 부상은 심각했습니다. 고막 양쪽이 다 터졌고 이빨 두 개가 부러졌대요. 거기에다 얼마나 충격이 컸으면 정신과 치료까지 받는데요. 당연히 집안 전체가 뒤집혔지요. 시아버지는 당연히 그 폐류 며느리 쫓아내라 하고요. 남편이랑 남편 동생 그리고 저 세 명이 사태 수습에 나섰습니다. 이 일을 어쩌지? 글쎄, 내가 보니까 동서가 단단히 마음을 먹은 것 같던데 대체 일이 그렇게 되도록 자기는 보고만 있었어? 대체 뭘, 내가 뭘 어떻게 해. 동서가 갑자기 시어머니 뺨 두 대 치고 그대로 나가버리는 걸. 미치겠네 진짜. 일단 우리 남편이랑 동생이 어떻게든 동서를 데려와 사과를 시키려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처음부터 안 될 거로 생각했어요. 그때 동서 표정이 뭐랄까 통쾌하면서도 무서웠거든요. 시어머니에게 사과하느니 시어머니를 죽일 것 같은 표정이었지요. 제 생각이 옳았습니다. 남편도 남편 동생도 동서를 설득하는 데 실패했어요. 남편 동생 말이 동서가 딱 한마디 했답니다.
나는 평생 시어머니 안 볼 테니까 자기는 나랑 살든 말든 알아서 해. 설득에 실패한 남편이 제게도 설득을 부탁했습니다. 안 될 것 같았지만 차마 남편 부탁을 거절할 수 없어 설득은 시도해봤어요. 하지만 역시나 안 되더군요. 형님은 내가 어떤 취급을 당했는지 잘 알죠? 물론이지. 하지만 자기 남편이나 우리 남편도 저렇게 말을 하니까 한 번만 참아줄 수는 없을까? 더는 못 참아요. 그년한테 사과하느니 그년 죽이고 나도 죽을 거예요. 이렇게까지 말하는데 제가 어떻게 설득을 하겠습니까? 결국 동서 설득에 실패했고 그것으로 끝이었습니다. 말 들어보니 남편 동생도 정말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시댁에서는 당장 이혼하라고 난리인데 남편 동생은 동서 처지도 이해하고 또 아직 동서를 사랑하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동서가 친 사고가 워낙 크니 대놓고 편들어주지도 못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솔직히 저는 시어머니의 자업자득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어머니의 인성질은 정말 가관이었으니까요. 지금 시어머니는 정신과 치료를 받는 건 물론 귀에 이명까지 생겨서 병원에 다닌대요. 처음에는 동서를 경찰에 신고하려 했다네요. 하지만 동서가 자기 신고하면 자기가 그동안 시어머니에게 학대받아서 참다 못해 때렸다고 시어머니를 아는 모든 사람에게 다 떠벌릴 것이라 했답니다. 그럼 나이 먹은 시어머니 입장에서 개망신도 그런 개망신이 없을 것 아니에요? 그게 무서워서인지 시어머니는 함부로 행동하지 못하더군요. 결국 시어머니는 늙음하게 고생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또한 자업자득이라 생각하지만요. 이런 집안 분위기가 언제까지 갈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어머니가 폭행을 당했는데 그게 자업자득이었다는 사연이셨습니다. 아무쪼록 사연 보내주신 분께 다시 한번 가정의 평화가 찾아오기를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사연으로 돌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